안녕하세요. 가방 장인 콜팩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은 캉골 시리즈, 캉골의 다양한 백팩들을 살펴보고 괜찮은 제품은 뭐가 있을지 알아보기 전에 캉골 브랜드 스토리 영상을 보고 오신다면 더 재미있게 보실 수 있겠죠. 캉골은 이천이십일 년 신상품 백팩들을 룩북으로 잘 정리해 두었는데요. 함께 보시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아이콘 백팩 일삼팔공입니다. 캐주얼한 디자인에 아웃도어 감성을 끼얹은 느낌인데요. 색상은 총 네 가지로 특히 에크로라는 이름의 크림 색상이 가장 눈에 띕니다. 가격은 최저가 약 십사만 원 내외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콘 백팩 일삼팔공은 최근 인기 있는 캐주얼 아웃도어 백팩의 디자인을 그대로 따르는 모습이죠. 삼 단으로 구성된 수납 공간 덕분에 빵빵하고 묵직한 볼륨감도 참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큼직한 스타일의 백팩들은 의외로 여성분들에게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 있죠. 수납 공간은 꽤 넉넉해 보이고 작은 옵션들도 아주 풍성합니다. 전면에만 이미 두 칸의 주머니가 준비됐고 함께 포함된 파우치나 organizer 수준의 앞주머니는 작은 소지품을 깔끔하게 분리 수납하기 좋겠네요. 양옆엔 밴딩형 사이드 주머니 두 개, 등판 쪽엔 작은 숨김 주머니 한 개, 십오 점 육 인치 노트북 슬롯 등 전반적인 수납 디테일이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구매 후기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학생층 수요가 참 많은 것 같네요. 캉골 아이콘 백팩 일삼팔공 제품은 이천이십일 년 신상 백팩 중 가장 무난한 상품성을 가진 트렌디한 디자인을 찾는 학생들에게 추천하는 가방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글램핑 미디엄 백팩 투 일삼구삼입니다. 왠지 모험이나 탐험이라는 키워드가 잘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색상은 블랙 단색이지만 디테일만 살짝 다른 이전 버전의 글램핑 미디엄 백팩 카키 색상도 괜찮을 것 같네요. 가격은 최저가 약 십오만 원 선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글램핑 미디엄 백팩 투 일삼구삼은 글램핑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상당히 활동적인 인상인데 위아래로 긴 비율, 세 칸으로 나눠진 앞주머니나 묵직한 캐러비너 느낌의 고리 디테일이 군용 배낭과 비슷한 느낌을 주기도 하네요. 하지만 너무 부담스러운 느낌은 또 없어서 데일리 백팩으로 사용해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양옆에 밴딩형 사이드 주머니 두 개, 등판에 숨김 주머니 한 개, 내부에 포함된 탈부착 파우치 하나와 십오 점 육 인치 노트북 슬롯 등 커다란 짐과 작은 물건들 모두 수납하기 편할 것 같습니다. 상품 페이지에는 나와있지 않지만 정면에 위치한 라벨을 보면 코듀라 원단을 사용한 것을 알 수 있죠. 여행 가방 목적에 어울리는 넓은 수납 공간과 튼튼한 내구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글램핑 미디엄 백팩 투 일삼구삼 제품은 데일리와 야외 활동 목적을 병행할 수 있는 활동적인 디자인의 다목적 백팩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플래쉬 라지 백팩 일삼팔삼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트렌디한 느낌과 동시에 살짝 레트로한 맛도 느껴지는 모습이네요. 색상은 총 두 가지, 여기에 반사 스트링이 적용된 온라인 전용 모델 블랙 아젠트가 추가됩니다. 가격은 최저가 약 십오만 원대 미만에서 구매하실 수 있네요.
전면에 반사 webbing과 스트링으로 포인트를 준 스포티 캐주얼 백팩으로 남녀 불문 다양한 코디에 잘 어울리는 무난한 디자인입니다. 어찌 보면 맨 처음 보여드린 아이콘 백팩과 비슷해 보이기도 하지만 아이콘은 계단식으로 구성된 오밀조밀하고 빵빵한 느낌이죠. 이와 다르게 플래쉬는 널찍한 면을 중심으로 구성돼서 훨씬 시원시원하고 여유로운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름에 걸맞는 상당히 큰 크기를 자랑합니다. 비교 대상인 아이콘보다도 훨씬 큰 크기로 덩치가 큰 남자분들에게도 어울릴 가방이네요. 넓은 공간에 앞주머니 두 칸과 양옆에 밴딩 주머니 두 개, 탈부착 파우치는 귀여운 디자인 포인트로도 좋아 보이네요. 이 단으로 나눠진 메인 공간의 내부에는 십오 점 육 인치 노트북 등 덩치 큰 소지품부터 아주 작은 소지품까지 깔끔하게 수납하기 좋은 옵션들입니다. 플래쉬 라지 백팩 일삼팔삼 역시 후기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실용적인 수납 옵션과 넉넉한 크기의 오버사이즈 백팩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존 백팩 이 점 영 일삼팔팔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제품들보다 심플하고 모던한 인상이 강한 백팩이네요. 색상은 총 두 가지로 라이트 베이지 색상은 심플하고 깨끗한 느낌을 더 잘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 가격은 최저가 약 십사만 원 정도에서 구매하실 수 있네요. 보자마자 예쁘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확실히 눈에 띄는 미니멀한 디자인입니다. 정면부터 측면에 이르기까지 모든 라인이 매끈하게 이어져 살짝 포멀한 느낌도 있네요. 직장인들이 많이 사용하는 비즈니스 백팩들과 비슷한 컨셉으로 보이지만 그보다는 더 캐주얼하고 어린 느낌이 있어서 깔끔한 대학생 가방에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전면에 위치한 주머니 두 개, 특히 상단에는 디테일한 옵션이 준비돼서 분리수납에 용이하고 두껍지 않은 슬림 포켓 형태라서 매끈한 디자인을 해치지 않습니다. 가방 양옆에 측면 주머니 두 개, 등판 쪽에 숨김 주머니 한 개, 메인 공간의 내부에는 십오 점 육 인치 노트북 슬롯을 비롯한 오픈 주머니 하나가 있는데 이 부분은 고탄성 폼 원단으로 만들어져 더 나은 충격 흡수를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존 백팩 이 점 영 일삼팔팔 제품은 미니멀한 느낌의 단정한 디자인과 노트북 수납에 특화된 옵션들이 필요한 대학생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음에 드는 가방은 찾으셨나요? 지난 영상에서 캉골의 가방은 영국이 아닌 대한민국의 주식회사 에스제이그룹에서 디자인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만큼 우리나라 소비자들 니즈에 적절히 부합하는 가방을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캉골은 최근 가방 브랜드 순위에서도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보여드린 내용들이 여러분들의 현명한 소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도 좋은 브랜드와 좋은 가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퀄팩이었습니다.